속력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수는 시속 3km의 속도로 37분간 걸었을 때 철수가 이동한 거리가 몇 킬로미터인지 또 몇 미터인지 확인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우선 시속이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시속이란 1시간 동안 이동할 수 있는 거리를 의미합니다. 지금 단위가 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시간을 60분으로 바꾸었습니다. 그럼 철수는 60분 동안 3km를 이동할 수 있을 때 37분 동안 몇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미지수 n으로 두었습니다. 그럼 60 곱하기 n은 3 곱하기 37이 되고 그 결과 철수는 시속 1.85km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1km는 1000m이기 때문에 이를 1000으로 곱하게 되면 1850m가 바로 이동한 미터로 계산이 되게 됩니다. 자, 또 두 번째의 경우 철수가 870m를 40분간 이동했다라고 합니다. 이때 철수의 시속과 분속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40분 동안 870m를 이동할 수 있는 사람이 시속은 1시간이므로 60분 동안 얼마나 갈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미지수 n으로 두었고요. 그럼 40 곱하기 n은 870 곱하기 60이 되고요. 연산 결과 철수의 시속은 1305 그리고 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분속을 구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구한 이 연산의 결과가 시속이므로 1분당 이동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60으로 나눈 몫을 구하게 되면 나누기죠, 사실은. 네, 21.75m가 바로 철수의 분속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